형님, 데이비드 형님, 대체 왜 그러신 겁니까? 쇼 잡았나요? 우리 데이비드 삭스 형님이 상원 하원 주요 위원회 위원장들하고 같이 모여가지고 암호화폐 관련 기자회견을 했는데 역사상 최고의 암호화폐 친화적이라는 정부 뭐 이런 말도 무색했고 암호화폐 차르라는 이런 타이틀이 정말 무색할 만큼 코인 시장에 대한 명확한 견해를 보여주질 않았습니다. 애초에 이 기자회견에 뭔가 전략 비축과 관련된 이야기가 있을 거라고 기대를 했었던 그런 코인 시장의 모습이 잠깐 나왔었는데 기자회견 이후에는 그런 이야기가 없으니까 당연히 매물을 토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느 정도 실망스러운 것도 맞고 또 이걸 통해서 조정을 다시 한번 만들어내는 것도 타당하다고 생각은 됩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죠. 제가 트럼프 취임식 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아직 명확히 밝히지 않았을 뿐입니다. 트럼프 취임 첫날 암호화폐 관련 행정명령을 기다렸던 그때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시에도 취임하자마자 코인 시장과 관련된 코멘트가 딱 한마디만이라도 있었으면 이라고 기대했던 그때 기억하시죠? 근데 결국 그날에는 특별히 언급은 없었는데 어쨌든 행정명령이 발표가 됐고 시장은 힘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불씨를 아예 꺼트리지 않은 상태가 유지되고 있다는 거는 뭐 너무 명확한데 당장의 기자회견 한 번에 시장이 이제 꼬꾸라진다 이렇게 보는 것도 무리가 있다는 거죠. 더욱이 우리 리플은 지금보다는 다가올 미래에 더 발전 가능성이 높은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지나가는 바람과 같은 이런 재료 하나에 너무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핑크빛 미래만 꿈꿔도 안 되는 건 바로 이런 내용 때문이겠죠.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청렴하지 못하고 부패한 인물이다, 뭐 이런 루머가 돌고 있는데요. 내용을 한번 보면 리플의 미래에 대해서 너무 과장하고 부풀려서 시세를 끌어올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다들 아실 거예요. 리플은 4년을 넘도록 욕을 먹었어요. 근데 이 리플이 이제 날개를 펼친 지는 두세 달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이 시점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거는 사실 크게 와닿진 않는 것 같아요. 500원일 때, 600원일 때는 조용히 가만히 있다가 시세 좀 올라오니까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모습으로밖에 보여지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전 이런 루머는 일단 무시하고 조정받으면 오히려 더 좋다는 생각으로 물량 늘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은 뭐 은행들을 위한 아이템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뜬구름 잡는 것처럼 말로만 떠들던 국경 간 결제 그리고 통화스왑, 스위프트 시스템의 대체제가 바로 이 리플 USD라는 거죠.
은행들의 채택이 늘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 리플의 안정성이야 이미 수년간 검증이 됐고 빠른 전송 속도 역시도 다년간의 데이터로 다 확인이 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 원장을 주고받을 네트워크와 플랫폼만 있으면 된다는 이야기인데 리플 USD가 그 중심에 서게 될 거라는 거죠. 거기다 아직 승인되지 않고 계속해서 군불을 지피는 ETF 관련된 이야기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지금은 리플을 매도할 때가 아니죠. 더 사야죠. 내려오면 내려올수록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물량 늘릴 기회를 주시네요. 이렇게 생각하면서 조금씩이라도 더 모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계속 모아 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보다 제가 시드가 작기 때문에 엄청나게 모으지는 못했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열정만큼 저도 우리 리플을 꾸준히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굉장히 큰 자금들이 시장에 들어와서 유동성을 푸짐하게 공급을 해줄 거고 그 마중물이 바로 이 ETF가 될 건데 모으지 않아야 할 이유가 없죠. 여러분 다들 아시는 것처럼 그레이스케일에 이어서 퍼포스 인베스트에서도 리플 ETF 출시를 추진하고 있어요. 미국과 관세 전쟁을 벌이고 있는 캐나다 자산운용사인데 어느 나라가 됐건 간에 이 신호탄만 뚫어주면 리플에 대한 관심도 자체는 다시 한번 시장의 중심에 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리플의 가격은 사실 뭐 시작도 안 했다고 보는 게 맞아요. 더 갈 겁니다. 리플은 정말 더 높은 곳까지 하늘까지 가버릴 수밖에 없을 거예요. ETF가 진짜 중요하다는 거는 제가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간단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아주 보수적이고 전통적인 금융시장의 참여자들이 코인 시장에 직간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사다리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이 ETF고, ETF가 출시가 되면 새로운 자금들이 시장에 유입이 되면서 시장은 활기를 띨 수밖에 없기 때문에 리플을 타겟팅한 ETF의 출시는 시장의 호재이기도 하지만 리플 본연의 호재라고 보는 게 확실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ETF가 승인만 된다면 지금 뭐 4,000원 언저리 맴도는 이 가격은 큰 의미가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저는 제 나름의 목표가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때까지 저도 단단히 마음 먹고 한번 버텨보려고요. 다들 저와 같은 생각이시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다시 데이비드 삭스 이야기로 돌아와서 지금 보시면 금융자산의 디지털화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바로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RWA, 이 현실자산 토큰화가 25년 그리고 26년에도 중심에 설 테마가 될 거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RWA는 국채, 채권 등 주식, 우리가 실질적으로 마주하고 있는 많은 자산들을 토큰화시킨 후 on-chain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한다는 점이 특이사항인데요. 이 RWA가 토큰 증권을 포함한 더 포괄적인 개념을 뜨고 있기 때문에 향후 몇 년 안에는 반드시 RWA 테마가 시장을 집어삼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모두 아시겠지만 지금은 어떤 과도기적 단계입니다.
전통적인 금융시장 그리고 전통적인 자산시장이 이제 블록체인과 결합되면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결국 오늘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 리플 USD 그리고 자산의 토큰화, 이 핵심에 리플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점, 지금 똑같은 이야기를 데이비드 삭스도 하고 있죠. 이게 단순히 코인의 어떤 모멘텀 자체도 중요하지만 시장의 방향성을 이해하고 그 흐름을 쫓아가는 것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멈춰 있으면 안 됩니다. 어려운 시장이더라도 우리는 앞으로 계속해서 전진해 나가야죠. 자, 여러분들 요즘 crypto 시장 흐름이 전체적으로 예측하기 어려운 장이 됐습니다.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지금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1에서 2%도 안 되는 이런 반등이 나오는 게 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누군가는 코인으로 신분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끊이지 않고 나오고 있는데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코인판에 뛰어들었고 거기서 30억을 벌어서 이제는 돈이 많은데 할 일이 없어서 행복하지가 않다, 이런 배부른 소리까지 하는 코인 파이어족이 등장을 했고요. 심지어 직업도 없던 그저 걸그룹 광팬이 코인으로 3670억을 벌었다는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아무런 생각 없이 걱정 없이 계획 없이 억만장자가 된 걸까요? 남들은 결과물만 보기 때문에 내가 한다고 해도 이렇게 잘 될 줄 알아요. 하지만 실제로 뛰어들면 너무나도 많이 다르다는 겁니다. 내가 들고 있을 때는 죽어도 안 올랐던 것들이 손절하자마자 끝도 없이 오르는 그런 경험들 다들 해보셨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의 crypto 시장은 좋은 전략으로 똑똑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적은 돈으로 돈이 몰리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섹터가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장 분위기와는 상관없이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신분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몇 개씩 나오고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서민분들도 부담 없이 투자를 해서 인생 역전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그런 섹터입니다. 지금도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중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 그럼에도 제 영상을 사랑해 주시고 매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제가 정말 꽁꽁 숨겨두었던 그 비밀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들께만 아주 특별히 공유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 종목으로 여러분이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블랙록이 이 BUIDL를 출시하면서 주목받고 있는 이 RWA와 밈코인이 함께 엮여 있는 코인이고요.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요즘 트럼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행정명령을 내세우면서 crypto 시장에 활기를 더욱 불어넣고 있는데, 특히 우리 트럼프가 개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블랙록이 RWA 상품으로 주시를 하고 있는 밈코인이라는 건데요. RWA는 주식이나 펀드, 부동산 같은 이런 모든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에 등록해서 토큰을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현재 RWA 사용자 통계를 보시게 되면 2020년부터 RWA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급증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사용자가 증가를 하고 있다는 의미는 토큰화된 자산들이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앞으로 RWA 시장은 다른 테마보다 빠르게 성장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앞으로 모든 돈의 흐름이 이 RWA로 몰릴 거라는 건데요. 바로 이 블랙록이 RWA의 모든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입니다. 블랙록은 1경 원의 자산을 운용하는 거대 자산운용사인 거 다들 아시죠? 그런데 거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RWA 펀드인 비들을 최근에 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출시가 된 지 일주일 만에 2억 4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3,400억에 가까운 금액이 유치된 것만 봐도 RWA의 인기와 블랙록이 왜 RWA에 이렇게 사활을 거는지 우리가 알 수 있죠. 이런 이슈로 만트라는 일주일 만에 190% 급등을 보여줬고요. RWA의 대장 온도는 하루 만에 100% 상승률을 보여줬었습니다. 블랙록의 비트코인 ETF 출시 이후에 비트코인이 1억을 돌파했던 걸 생각해 본다면 RWA 관련 코인들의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특히 더 주목할 점은 이 RWA가 지금 밈코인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건데요. 블랙록이 출시한 이 RWA 비들에서 밈코인에 투자를 시작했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공개해드릴 코인이 바로 이 RWA 비들에서 투자를 하게 될 밈코인들 중 하나가 되겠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릴 밈코인은 이미 블랙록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가 거의 확정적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슈가 더 크게 터지게 되면 이 코인 정말 최소 몇만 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밈코인 특성상 이슈만으로 정말 큰 폭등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자, 봉크코인을 좀 보시면요. 봉크코인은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으로 솔라나 생태계 발전을 목표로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그런데 솔라나 네트워크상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될 거라는 이 이슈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었는데요. 작년에 무려 7300% 이상의 상승을 보이면서 코인 상승률 탑100 중에 당당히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봉크코인 때문에 2022년 FTX 사태로 다 죽어가던 이 솔라나를 다시 살려낼 정도였으니 정말 솔라나에게 있어서 엄청난 효자 종목과도 같은 코인이었죠. 이때 조기 투자에서 951만 달러, 우리 돈으로 131억의 수익을 본 사람이 나와서 이슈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밈코인이 오를 대로 올라서 이제 기회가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셔서 참 안타까운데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메이디스 코인을 보시면요. 하루 만에 상승률 몇 퍼센트인가요? 고작 하루 만에 상승폭이 9406%. 이게 진짜 밈코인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그 외에도 정말 하루에 기본 300에서 500% 상승하는 이런 코인들이 매일같이 몇 개씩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트럼프는 밈코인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정말 꽁꽁 숨겨뒀던 이 비밀 종목 여러분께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블랙록이 출시한 이 RWA 펀드 비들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를 하기 위해 굉장히 공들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될 코인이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대선이 끝난 지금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밈코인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지갑을 보니까 이 코인을 역시나 들고 있더라고요. 지금 트럼프는 이 코인으로 수익 중에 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다는 건 앞으로 계속해서 암호화폐 관련 트럼프 이슈가 나오게 될 텐데 그럴 때마다 이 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사셔야 돼요. 자, 이 차트를 다시 보시게 되면 꾸준히 고래들이 유입하면서 상승을 보이고 오늘 하루에만 69% 상승한 거 보이시죠? 사실 밈코인 특성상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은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을 보시게 되면 소수점 밑에 0이 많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역시 지금도 매수하기에 딱 좋은 가격을 형성 중에 있습니다. 이 코인은 못해도 50만 배 이상은 충분히 폭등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많은 투자금 필요 없이 10,000원을 투자하면 50억, 10만 원을 투자하면 500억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로또에 돈을 쓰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라는 거죠. 저는 이 코인에 일주일에 10,000원씩 투자를 하고 있고 이제 트럼프가 은퇴하는 날 팔 겁니다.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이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5949-7415, 010-5949-7415 이 번호에 문자로 기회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crypto 시장이 예측을 하기 어렵다 보니까 많이 지치시고 힘드신 거 너무나 잘합니다. 그렇다고 지금 상황에서 차트만 보면서 기다리시기만 한다면 상황은 달라지지 않죠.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 기회를 미리 준비하고 쟁취하는 건 여러분의 몫이니까요. 제가 확실한 정보를 이렇게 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꼭 이번 기회 잘 잡으셔서 신분 상승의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가서 저 잊으시면 절대 안 돼요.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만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